네, 우리 함께 보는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34장 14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역대하 34장 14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시작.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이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으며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아멘.
네, 형통을 원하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성공이란 말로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잘 나간다. 또 뭐 일이 잘 풀린다. 그런데 어떻게 형통한가? 그런 문제 앞에서는 딱히 길을 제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쉽게 말하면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열심히 하라. 열심히 공부하고 또 열심히 노력하고 또 열심히 돈 벌어서 성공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뭐든 열심히 하면은 성공을 할까요? 오늘 이 성경 본문에는 왜 인생이 형통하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해주고 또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 형통할 수 있는지 그 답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명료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열심히라는 이 수식어가 붙지 않고도 형통한 길을 확실하게 보장해주는 이 소리, 그건 이 성경 외에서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 성경 자체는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이지만 그러나 성경이 기록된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형통의 길을 알려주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지막은 영생입니다. 우리 여호수아 1장 8절에 우리 주님이 형통의 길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이 말씀을 잠깐 읽어서도 알겠지만은 형통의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율법책이 있습니다. 형통의 방식에는 이 말씀에 따르면 열심히가 아니고 규칙성에 있다는 거예요. 규칙성. 그렇지 않습니까? 이 주야로 묵상한다는 게 열심히 묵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규칙적으로 접한다는 거예요. 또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기록된 대로 이 말이 이제 암시를 해주듯이 내 생각대로 좌로도 가고 우로도 가고 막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아니라 기록되어 있으니까 정해진 길이 있는 거예요. 그 정해진 길대로 꾸준히 걸어가는 그 규칙성을 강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이 사람에게 가장 취약한 것이 규칙성이에요. 도로도요, 일직선으로 닦으면 굉장히 경제적이고 그리고 단거리에 도착할 수가 있어요. 도착 지점에. 그런데 일부러 이 도로를 구불구불 만듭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졸아요. 졸아서 일직선으로 잘 못 갑니다. 규칙이 곧바르게 이렇게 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사람의 속성이 그러지 못해서 그 도로를 이렇게 구불구불 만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봐요. 열심히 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그럼 형통한 것인가? 열심히의 반대말이 뭘까요? 열심히의 반대말은 게으름이에요. 게으르게 하는 것이 반대말인데 게으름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불규칙성이에요. 불규칙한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하라는 것이 굉장히 열정적이고 생기 넘치는 어떤 삶을 연상시키지만 게으름이 있으면은 열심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규칙성을 찾아야만 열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규칙성이 하나님의 말씀과 이제 연결될 때에 하나님은 인생의 형통을 약속하신다. 이런 우리의 생각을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이제 시작에 14절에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했다. 이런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했다 할 때 우리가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왜 그 오랜 세월 형통하지 못했을까? 그 원인이 즉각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앞으로 형통의 시대가 열리겠구나 하는 그 기대도 또 즉각 가질 수가 있습니다. 율법책이 발견됐다는 그 사실 하나에서 이러한 두 개의 생각이 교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이 율법책이 헌금함 바닥에서 발견됐다는 이 사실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그 17절에 보게 되면요, 그 헌금함도 이 발견이 돼요. 헌금함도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것도 숨겨져 있던 어떤 헌금함을 발견한 상황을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왜 돈도 방치가 되어 있었지? 율법책이 방치가 된 거는 뭐 그렇다 치지만 왜 돈이 방치가 된 거야? 이런 이유를 한번 깊이 묵상을 해봅니다. 아마도 이 백성들이 종교적인 열심이 있을 때 헌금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헌금함도 이제 하나가 아니고 여럿을 만들고 이제 보관을 했겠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눈에 띄지 않은 곳에 보관이 되어 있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율법책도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종교적인 열심을 볼 때 이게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었을까? 한번 깊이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예루살렘 성전에서도 우상을 섬겼습니다. 우상이 드글드글한 곳이 예루살렘 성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우상을 예배하던 그 일이 성전 안에서 비일비재했고, 그리고는 그들이 헌금을 드렸다고 하면은 그 헌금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바친 헌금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종교적인 열심으로 헌금은 계속 드려지고 예배는 계속 드려졌는데, 그런데 헌금이 더 많이 쌓여 있으면 쌓여 있을수록 율법책은 더 구석으로 구석으로 밀려 들어가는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러한 율법책이 요시야 왕 때 지금 발견이 된 거예요. 요시야 아버지가 아몬인데 2년 통치하고 죽었어요. 악을 행했거든요. 그 아몬의 아버지는 므낫세인데 55년간이나 악을 행해가지고 이방에 잡혀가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율법책이 60년 이상은 헌금함 속에 감춰져 있었다는 겁니다. 요시야 왕이 이제 8살에 왕이 됐거든요. 그리고는 16살 때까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다가 16세에 비로소 여호와를 섬기게 됐다, 이렇게 성경이 얘기하고 있고요. 그때부터 이제 10년 동안 대대적으로 우상을 정결하게 하는 그런 일을 했는데, 10년 되던 해에 이 성전에서 돈도 발견되고 율법책도 발견된 거예요. 사실 율법책을 누가 발견하냐? 자기를 정결하게 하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율법책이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도, 그러나 율법책이 발견되는 사람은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다는 거예요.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일꾼들도 10년간은 충실하게 성전을 정결하게 했거든요. 구석구석을 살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책을 또 헌금함을 통해서 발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실함도 또 율법책을 발견할 수 있는 하나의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야 돼요. 뭐냐면, 내 성경책은 어디 있는가? 내 성경책. 남의 성경책이 아니고요. 예배 드릴 때 그냥 뒤에서 가져오는 성경책이 아니고 내 성경책은 어디 있는가? 그거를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성경책보다 중요한 신앙의 요소가 어디 있어요? 성경을 떠난 형통은 얻어도 결국은 재앙으로 다 빼앗깁니다. 성경에서 이 왕들을 보면은요, 악을 행한 왕들은 반드시 이웃의 침략을 당해요. 성전에 있는 것까지 다 끄집어내 갖고 그들에게 바치고, 그래서 그들이 물러납니다. 그런 상황을 본다고 하면 내가 형통을 쫓기 전에 이 질문에 답이 있어야 됩니다. 나의 성경책은 어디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이 성경책이 이 헌금함 바닥에 있었던 것처럼 내 성경책도요, 종교적인 생활 열심에 묻어 있을 수 있어요. 바닥에. 그냥 어느 액수만큼 헌금을 드렸으면은 성전에 나올 자격은 얻었겠지 하고 이렇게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 헌금보다도 덜 취급을 당하면 그러면 우리의 삶의 형통이 오겠습니까? 헌금을 많이 하면 형통이 찾아올 것 같지만 헌금에 성경책이 눌려 있으면 형통이 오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는 기복신앙이지요. 연말에 한 해를 우리가 결산할 때 또 우리가 새해에 대해서도 많은 기대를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질문이 내 성경책은 지금 어디 있는가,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있어요. 19절에 보게 되면은요, 요시야 왕이 이제 말씀을 듣고 자기 옷을 찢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옷을 찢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훌다 선지자가 뭐라고 해석해 줬냐면요, 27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을 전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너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단지 옷을 찢은 게 아니고 자기를 낮추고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외적으로 표현했다는 거예요. 마음의 애통함을. 왜 그랬을까요? 왜 요시야가 통곡을 했을까요? 21절로 보면은 거기에 이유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에 보면 마지막쯤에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이런 요시야의 이 외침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진노가 크다. 율법책에 이제 말씀을 옆에서 읽어줍니다. 듣고 있으니 뭐가 느껴지는 거예요? 뭐가 느껴졌겠습니까? 아니, 할아버지 시대로부터 자기들이 민족의 고난을 계속 겪어왔는데 그 수십 년 동안에, 그런데 그 민족의 고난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율법이 경고했던 그 재앙이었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와, 아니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벗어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하나님이 다 말씀을 이렇게 다 해주셨건만, 아니 조상들이 그 말씀을 준행하지 않아서 재앙의 삶을 이렇게까지 살아온 거야? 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근데 그것만으로는 왕의 반응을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아니 그렇잖아요. 지금 10년간 성전을 정결하게 했단 말이에요. 10년간, 1년도 아니고 2년도 아니고. 그런데 그렇게 10년간 정성을 쏟은 그 사람이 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재앙을 느끼고 있느냐, 그런 얘기죠. 왜 두려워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느냐, 그런 얘기예요.
거기에는 이 왕이 가진 진짜 현실이 있었던 겁니다. 뭐냐? 10년이란 개혁을 행했는데 실제로 삶의 현장을 이렇게 보니까 백성들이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진노는 계속 현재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21절에 보니까요, 마지막에 이렇게 나온 것이 진행형이고 현재형이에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이게 지금도 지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 내가 성전을 성결하게 하면서부터 재앙은 이미 지나갔고 그 전에 조상들이 그렇게 해서 그 잘못된 일을 겪었구만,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고요. 지금도 계속 재앙이 진행되고 있는 그 상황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 오늘날의 상황에 적용을 이렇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요, 수년 동안 이 새롭게 변화를 시도하고 예수님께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우리 새로워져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부르짖잖아요. 그런데 교회 밖에서 성도들의 삶은 옛날 습관이나 별다른 게 없어요. 크게 바뀐 게 없어요. 그러한 현실을 느낄 때 이 요시야 왕과 같은 마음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요시야 왕은 율법의 말씀을 듣자마자 이 현실의 변화가, 아, 성전 정결만으로는 안 되는 거구나, 이걸 안 거예요. 성전 정결만 갖고는 안 되는 거구나. 백성들에게 종교적인 정결도 얘기했습니다. 종교적인 헌신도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요구하는 것만으로는 형통이 안 찾아온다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사는 현실을 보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니 10년 정도 성전을 정결하게 했으면 벌써 하나님의 진노는 지나갔어야 되는데, 아니 왜 이렇게 크게 삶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신앙도 열심만 갖고는 형통이 찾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이 21절에 이러한 지시를 내리죠. 너희는 가서, 이렇게 시작되는 말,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께 물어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중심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에게. 성전 정결 정도가 아니고 여호와께 물어라. 그리고 그 1차적인 적용이 나와 이렇게 돼 있어요. 나, 요시야 왕 자신이죠. 그리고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 남들 개혁시키는 것이 아니고요, 자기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매우 실제적으로 각 개개인의 인생에 역사하신다는 거, 그거를 지금 요시야 왕이 지금 이런 고백으로 우리에게 확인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참 중요한 것은 요시야가 지금 누구에게 사람을 보내느냐, 거기에 굉장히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25절에 22절에 보니까 여선지자 훌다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아니, 그 여인은 크게 활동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오늘날에 보면 시골에 묻혀있는 어떤 목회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누구의 아내로 소개가 되고 있잖아요, 지금. 자기의 이름도 있지만 누구의 아내였더라. 얼마나 평범한 선지자였습니까? 아니, 그 당시에 훌다밖에 선지자가 없었을까요? 아니에요. 선지자가 드글드글했습니다. 그런데 다들 자기 입속을 챙기느라고 왕 좋은 얘기만 하는 거예요. 백성들 평안만 전하고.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그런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요시야 왕이 훌다를 찾아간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게 전해지는 그 사람을 찾은 거예요. 요시야 왕이 겸손하지 않았으면 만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요시야 왕이 자기 급을 생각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내 급에는 무슨 시골 여인이야. 뭔가 좀 타이틀이 있고 지위가 있는 그런 선지자가 내게 와서 말씀을 해줘도 될까 말까 한 그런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왕이 찾아가기에는 급이 안 맞는 그 여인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물으러 갔다는 거예요. 교만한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습니까? 못 듣습니다. 교만한 자리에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임하질 않아요. 그래서 이 훌다를 찾아갔는데 훌다가 그래도 하나님의 진실을 왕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어요? 조상들만 아니라 이 시대 백성들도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당할 겁니다. 그렇게 전합니다. 그런데 요시야 왕에 대해서는 전혀 다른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그 요시야에게는 당신은 열조에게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될 것이요. 이런 말씀, 이렇게 28절에 이런 말씀 하잖아요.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라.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 27절에 아까도 확인했지만 요시야가 보인 그 반응 때문에 그런 거예요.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었다. 여기 연약하다는 것, 하나님께 소프트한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아주 연약하다니까 뭐 약하디 약한 마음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걸 다시 좀 의미를 살리면 굉장히 부드러운 마음이요, 반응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오늘의 현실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느끼는 거예요. 그게 반응하는 마음이에요. 더 놀라운 건 하나님의 반응이에요. 나도 네 말을 들었도다. 27절 마지막에 그러잖아요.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아니, 요시야 왕이 딱히 무슨 기도했다는 말이 없어요, 여기에. 그죠? 발견된 율법책을 통해서 지금의 재앙적 현실을 느끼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지 않아서 우리가 이렇게 됐네. 하나님께 물어야 되겠네 하고 그렇게 고백만 했을 뿐인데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셨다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찾아가는 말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길을 열어주세요. 하나님 나 급해요. 해결해 주세요. 물론 하나님이 그런 말씀도 들으시겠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읽습니다. 읽으면서 아, 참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기뻐하시는구나. 그냥 내 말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사람 기뻐하시네. 아, 전에 하나님 이런 말씀하셨는데 요번에 일어난 일이 그 말씀하고 똑같네. 아니, 하나님이 이 말씀하신 대로 내게 참 해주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읽으면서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느끼면서 말씀을 읽는 그 사람의 마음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최고의 기도가 뭘까 생각을 해보세요. 물론 우리의 기도의 패턴들이 있고 또 습관적인 어떤 우리의 기도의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결국은 말씀 묵상에 따른 고백이 하나님이 들으시는 최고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소프트한 마음을 가지고 느끼면서 하나님이 이 예언의 말씀대로요, 요시야 왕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누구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이었겠지만 그 애굽 왕과의 전쟁에 나가서 전사를 해요. 장렬하게. 아니, 그게 어떻게 평안일까요? 당시에는 비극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요시야가 그렇게 먼저 죽음으로 인해서 10년 후에 찾아올 나라의 멸망을 겪지 않습니다. 그 멸망을 맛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거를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라, 이러한 약속으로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약속을 내가 바꾸서 그래 나는 평안해질 거야. 그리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에 대한 생각은 전혀 없이 이 땅에서 성공을 또 꿈꾼다 하면은 그게 정말 평안일까요? 이사야 선지자가 있는데 요시야 왕의 죽음을 150년 전에 예언했던 말씀이 있어요. 훌다보다도. 거기에 뭐라고 써 있는지 아십니까? 이사야 57장 1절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악한 자들 앞에서 먼저 불리어 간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생존의 발버둥을 쳐요. 살아남으려고.
그런데 요시야 왕에게는 그 장렬한 죽음이 그에게는 영원한 평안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말씀을 맺으면서 오늘 우리가 시작점에 나의 성경책은 어디 있는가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그리고는 이제 이 마무리쯤에서 요시야의 죽음을 놓고 도대체 그러면 형통이 뭐지? 이러한 질문 앞에 다시금 우리의 생각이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결론은 이렇게 내릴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해 가시는 형통이라는 것은요, 우리를 영생의 길목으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믿음의 사람들이 들어간 그 하나님 나라로 평안히 들어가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의해 주시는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재앙에서 피하게 해주시고 또 죽음도 깨끗한 한순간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멋진 형통입니다. 죽음이 한 깨끗한 순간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새해를 맞는 우리 모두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떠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가 할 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우선의 자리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과 대화하는 우리의 일상의 규칙 있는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에게 형통의 근본이에요. 열심보다는 충성함으로, 또 열정보다는 일관성으로, 그리고 유명함보다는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펼쳐지는 현실을요, 실감하세요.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 실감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세요. 말씀과 대화하시기 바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로 반응하게 하고, 하나님은 그 말씀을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우리를 평생 평안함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 성경책을 다시 꺼내 드시길 바래요. 그리고 성경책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내년 한 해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형통한 우리 성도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헌금함 밑에 성경책이 놓여 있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그동안에 열심히 열심히 주님을 섬긴다고 섬겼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했는지를 돌아봅니다. 우리의 마음은 굳어져 있어 주의 말씀을 읽지 아니하고 우리는 오히려 성경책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며 우리의 의지와 계획과 꿈을 쫓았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형통은 이 땅에서의 성공이 아니요 하나님 나라에 평안히 들어가는 것이요 그곳에서 영원히 아버지의 영광을 보고 살아가는 것임을 고백하온대, 그러나 주님이 말씀과 동행할 때는 재앙도 피하게 하시고 우리의 죽음도 깨끗한 한순간이 되게 하신다 하셨사오니 생존에 발버둥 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나그네 된 삶에서 주님만 의지하며 한순간 한순간 감사와 찬송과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성경책을 다시 꺼내들기 원합니다. 주님 앞서시옵소서. 성경책 뒤에서 살겠나이다. 주님이 이끌어 가시옵소서. 순종하며 따라가겠나이다. 모든 것이 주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